대표님이 부동산으로 돈 벌었다고 하시니까 되게 많이 달리는 댓글 유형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대표님이 이거 한번 보고 얘기를 해주시면 어떨까 해서 제가 가져왔거든요.
염병하대. 뭐 어떤 글인데 댓글 빨리 열어봐라. 불안하다잉. 아메 나피디 막상 보니까 기분 안 좋다잉. 아 근데 봐봐, 어느 시절 얘기를 까대냐. 이렇게 고금리 저성장에 다 나가 떨어지는데 저런 거지 같은 건물을 샀다가 인생 종칠 수가 있다. 은행 이자 안 나오면 잘못하면 뒤지는 거요. 고금리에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. 아무도 안 가르쳐준다. 대출 이자를 어떻게 견뎌내라고. 고금리 견뎌낼 수 있는 여유 총알이 있어야 된다. 아니면 세입자를 잘 잡거나. 나피디 이 사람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냐? 나는 글만 봐도 알 수 있어. 일명 아가리 파이터라고 들어봤냐? 그러니까 안 해보고 말만 이제 할 수도 있어. 왜냐면 표현의 자유가 있잖아. 알아. 그래서 이 사람들은 실제로 한 번도 안 해본 사람들이야. 나는 이해가 충분히 가는 게, 나도 옛날에 그랬다니까. 나피 너 수영 해본 적 있냐? 수영을 하면 할 줄도 모르는데 바로 물가에 딱 빠져버려. 무서워 안 무서워?
무섭죠.
그거야. 수영을 배우려면 일단 물이 찬지 따뜻한지 온도도 체크해주고 들어가서 이렇게 팔도 저어보고 숨쉬기도 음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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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알려줘야지 얼마나 무섭겠어. 그래서 우리의 존재 이유를 나는 확실히 알았어. 실제로 어디서 들을 수 없는 강호동만의 찐 노하우 있잖아. 내가 하나하나씩 이야기를 해줄게. 나피디, 내가 많은 댓글들을 보고 너가 갖고 온 댓글들을 보니까 세 가지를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첫 번째는 매수 리스크에 대해서 얘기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아. 호동아, 네가 고금리에 매수해봤어? 두 번째는야, 운영 리스크 얘기하는 것 같아. 야, 지금 공실 리스크고 금융 리스크까지 있는데 이런 거 해결도 안 하면서 건물을 어떻게 살아 하냐. 큰일 난다. 자, 세 번째 매도 리스크. 야 호동아, 네가 부동산 침체기에 부동산을 왜 하냐면 수익을 보려고 하는 건데 이 침체기에 돈 벌 수 있는 거냐? 매수자가 있어야 이런 거 수익도 돈을 벌 거 아니냐. 너 이때는 그냥 운이 좋았던 거잖아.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 그럼 요거에 대해서 좀 얘기해 줘도 될까? 당시에 내가 실제로 내 경험을 팩폭을 해줄게. 당시에 내가 상암동을 공동 투자해서 이제 여긴 연예인하고 샀는데 누군지 이제 off the record니까 말 못하고 샀는데, 당시 여기가 백사 평이었어. 금리가 당시에 오 퍼센트였어. 그러면 내가 오 퍼센트 이자를 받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적은 돈도 아니야. 땅하고 건축비 기성고를 받아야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그 돈이 내가 얼마 받은 줄 아니? 오십억을 대출을 받았어. 그러면 이렇게만 곱해도 당시에 월 삼천만 원이라는 이자가 나가. 어때? 금리가 이렇게 높았어. 그럼 샀잖아. 그러니까 댓글에서 날 얘기한 사람은 내가 그런 사람들도 다 사랑해주고 포용해주라고 하는 게 나피디 몰라서 그러잖아. 그래서 나피디 사람들이 그렇게 나한테 강의를 만들어주라고 막 그래도 내가 이 년 동안 안 만들고 계속 있었잖아. 작년부터 내가 만들었던 이유는 이런 것 때문이야. 백날 내가 유튜브로 이야기만 해주고 알지도 못하면 댓글 달리고 하니까 배우게 해주고 이런 걸 다 알려주잖아. 결국은 내가 고금리 때 여러분들한테도 쫄보가 되지 말라는 게, 그때 당시에도 오 퍼센트였대도 나는 고민 안 됐겠어? 연예인 데리고 공투로 같이 했었는데, 내가 끌고 갔었는데. 하지만 내가 할 수 있었던 건 이것 때문이야. 결국은 상업용 건물은 있잖아, 금리가 문제가 아니고 심리, 심리로 움직인다고. 금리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심리로 움직이는 사람들이야.
그래서 고수들은 금리 문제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금리가 높을 때는 기회라고 엿봐. 실제로 그래서 고금리 이 년 동안 부자들은 계속 줍줍줍 했거든. 지금 이제 그런 물건 못 사. 이제서야 개미들도 금리가 떨어지니까 이제서야 다 붙거든. 불나방처럼. 그래서 고수들은 심리에 의해서 움직인다고. 나도 결국은 고금리 때 살 수 있었던 거 이후로 지금 몇 개 더 샀거든. 앞으로도 계속 살 거야. 금리가 높던 낮던 간에. 왜? 심리적인 걸로 사는 거지 금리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고. 남들이 그래서 공포에 질릴 때 오히려 반대편에서 기회가 있다고 얘기한 워렌 버핏이 얘기가, 그가 주식 투자자지만 부동산 투자에도 맞는 말이라고. 이 번은 운영 리스크. 월세 낼 돈으로 이자 내고 자산 증식으로 가세요. 왜? 월세 낼 돈으로 진짜 건물주는 레버리지 당신 활용해서 이자 내고 본인이 자산 증식 되니까, 이거 월세만 하다 월세 더하기 월세 더하기 월세 더하기 월세 더하기 골병만 들고 거지꼴을 못 면하지 말고, 그거 하지 말고 그 돈으로 이자 내고 건물주 되라고. 그거 나는 이야기한 거 아니야. 그리고 직장인들도 장사 잘하는 지인이라든지 나한테 찾아와서 이런 사람들 붙여주세요, 그런 거잖아. 결국은 내가 늘 얘기한 거는 지금 시대는 컨텐츠가 없이 건물주가 자산증식 되는 건 불가능하다. 웬만하면 리스크 hedging을 해야 되잖아. 그러면 내가 어차피 장사는 해야 하고 월세는 나가야 될 거 아니야. 그걸 이자 내라고 한 거거든. 그래서 컨텐츠 있는 사람이 장사를 하라고 하는 거다. 그렇다 보면 이 공실 리스크, 운영 리스크가 뭐야? 건물주에 살면 이자를 내야 되잖아. 이 운영 리스크를 그래서 현저하게 줄일 수 있다. 컨텐츠가 갖고 있는 사람이, 아이템이 하고 있는 사람이 어차피 장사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 사람이 건물주 되라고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말하는 건 운영 리스크가 현저하게 줄어든다고. 그래서 그런 댓글을 쓴 사람은 나를 모르는 사람이라니까. 내가 몇 번을 이야기했냐 처음부터. 나는 태생이 장사꾼이야. 이십 년 동안 장사하다 골병 들어갖고 남는 거 없는 걸 알고 건물주가 돼보니까 너무 좋다라는 거야. 실제로 돈을 그렇게 벌어봤고. 그니까는 얘기를 하는 거잖아. 아니 장사를 오 년 했는데 육억 벌었는데 건물주로 했는데 삼십사억 벌었다니까. 말 다 한 거 아니냐? 뭔 얘기가 필요하겠어. 야 호동아, 너 지금 부동산 이 침체기에 물건을 팔지도 못할 텐데, 그러면 나 이거 이제 물릴 텐데 뭐 아무도 못 사는 거고, 그런데 부동산을 넌 하라 그러냐, 상업용 부동산 건물을 사라 그러냐, 막 이제 이렇게 얘기하잖아. 이것도 실제로 내 이야기를 해주면 될 것 같아. 아까 상암동 내 얘기했잖아. 고금리 때 매수했는데 이십이 년도에 내가 완공을 하니까 부동산은 참 좋은 게야. 내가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가 실제로 등기등본 띄워보고 서류 띄워보면 다 나오거든. 내 실체가 엑스레이가. 왜냐면 난 또 전문가도 아니냐. 장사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내 이야기를 하는 게 제일 좋아, 나피디. 그래서 이십이 년도에 내가 완공을 했어. 상암동도 내가 엑싯을 했잖아. 삼 년 만에. 그러니까 최근이야 또. 이십사 년 십일월에 팔았어. 그리고 매도 금액이 구십일억이야. 내가 원가가 한 육십팔억인가 그럴 거야. 여기서 법인세 있지. 아직도 이거 모르는 사람도 많아. 건물 팔 때는 세금을 양도세가 아니라 법인세를 내는 거야.
이렇게 줄이면 대략 한 십오억 정도 되지 않을까? 요렇게 해서 삼 년 만에 지금 이 시기에, 지금 이 시기야. 지금 이렇게 안 좋은 시기인데도 또 팔았단 말이야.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부동산은 진짜 투자가 아니라 사업인 것 같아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사업도 지금 이 시기에 다들 안 되기만 하니? 그 시장을 다 뭐 어렵다고 해서 누군가는 또 창업에 성공하고 잘 되고 있거든. 아무리 그런 시기여도 고할 사람은 하는 거라고. 부동산도 결국 있잖아. 사업이라고 내가 define한 까닭은 결국은 누구는 이 어려운 시기에 돈을 엄청 벌고 또 건물을 잘 사는 사람이 있고 못 사는 사람이 있어. 제일 중요한 건 인지 부조화가 일어나니까 속상하다는 거지. 옛날 그런 말 있잖아. 여우가 저 포도를 따먹고 싶은데 못 따먹어. 너무 높아서. 그러니까는 저 포도는 맛도 없고 실 거야. 저거 어떻게 먹어? 스스로 이제 포기하고 안 먹는다는 거잖아. 그러니까 마치 그럴 것이다. 이게 나는 평범함을 넘어 우리가 이제 위대함으로 가야 되는데 가장 큰 적은 스스로 재단하는 것 같아. 그래서 난 재단하지 말라고 늘 얘기하는 거거든. 그냥 솔직히 내가 무섭다고 쫄보고 두렵다고 얘기하는 게 맞지, 그건 아닐 거라고 하면 발전이 없다고. 그래서 작년과 오늘이 똑같고 이 마인드가 바뀌지 않으면 계속 올해도 오 년 전과 사 년 전 작년과 똑같을 예정이야. 그게 난 너무 싫은 거야. 내 영상 구독자분들은 계속 성장해야 되잖아. 잘 돼야 되거든. 그래서 댓글 너무 잘 가지고 온 것 같아. 그래서 오늘 많이 깨달음이 있는 영상인 것 같은데 어떠세요, 여러분? 여러분들도 어떤 느낀 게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내가 또 시간이 걸리더라도 댓글 달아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